창세기 삼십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야곱이 라반의 아들들이 하는 말을 들은즉 야곱이 우리 아버지의 소유를 다 빼앗고 우리 아버지의 소유로 말미암아 이 모든 재물을 모았다 하는지라. 야곱이 라반의 안색을 본즉 자기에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더라. 여호와께서 야곱에게 이르시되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지라. 야곱이 사람을 보내어 레아와 들로 불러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그대들의 아버지의 안색을 본즉 내게 대하여 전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러할지라도 내 아버지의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셨느니라. 아멘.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어, 제가 예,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뒤에 군대를 다녀오고, 어, 그리고 학교를 졸업, 졸업한 뒤에, 어, 무엇을 해야 할까 고민을 하고 있었습니다. 군대에서는 제가 군종으로 군종 목사님의 사역을 도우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경험했고, 제대를 하고 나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한 학기 남은 대학을 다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무엇을 어, 해야 할지 걱정이 없다면 거짓말이었겠지만 아무것도 정해지지 않은 이 상황이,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는 이 상황이 저에게는 설렘이고 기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의 인생을 빚어가실까 기도하면서 다음 스텝을 기다렸습니다. 기도하는 중에 후배로부터 연락이 왔습니다. 학원에서 보컬 트레이닝으로 함께 일하자는 제안이 들어왔었고, 자연스레 학원에서 처음으로 노래를 가르치는 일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레슨생만 세 명에서 네 명밖에 없었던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셔서 점점 스케줄이 꽉 차게 되었고, 주말에도 레슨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많은 학생들을 맡겨주신 것은 감사했고, 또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것도 감사한 상황이었지만 어, 주일 예배까지도 영향을 주는 상황이 저에게는 마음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마침 원장님도 월급을 밀리기 시작했고, 이 상황이 저에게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기도하라는 사인 같았고, 하나님께서 저에게 하시는 테스트 같았습니다. 어느 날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두 가지 선택을 하게 하셨습니다. 너 찬양 사역을 계속 할래? 아니면 지금처럼 돈을 벌을래?
하나님께서는 이 두 가지 선택 중 어떤 선택을 하더라도 하나님은 함께 하실 거라는 그런 마음을 주셨습니다. 제가 거기서 선택을 잘 해야 했었었는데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택을 <laughs> 하시겠습니까? 오늘 이렇게 제가 여기에 서서 설교를 하고 있는 것을 보시면 제가 어떤 선택을 했는지 충분히 짐작하셨을 것입니다. 어, 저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을 하고 싶었고 어, 찬양의 길을 선택했습니다. 어, 감사하게도 그 길로 찬양사역의 길이 열렸고 서울에서 십 년 동안 하나님을 깊이 만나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에서 쓰임받고 있고 저의 인생에서 하나님이 나와 늘 함께 하시는구나, 내 삶을 늘 감찰하고 계시는구나, 어, 끝까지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인생에서 누구든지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 상황에서 어떤 선택이 나에게 유리한 선택인지 고민하게 되는데 하나님을 아는 성도라면 그 고민에서 나를 지우고 하나님을 대입하는 것을 고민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이 무엇이고 그 선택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짐을 믿음으로 바라보면서 우리 수많은 선택을 할 것입니다. 오늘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라는 제목으로 야곱의 이야기를 통해 야곱의 선택과 그 선택한 삶 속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살펴보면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세밀하고 세심하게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야곱이 분노한 형 에서를 피해 몇 날 동안 머무르기 위해 밧단 아람으로 도망쳤습니다. 그리고 오늘 야곱은 도망 온 지 벌써 이십 년이 흘렀습니다. 십사 년은 두 아내를 위해, 육 년은 자신의 가축대를 위해 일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많은 재산을 얻게 되었지만 라반이 야곱을 놓아주지 않았기 때문에 그 재산을 가지고 자기 마음대로 하지 못하였습니다. 어느새 태어난 라반의 아들들은 자신들이 받게 될 상속이 줄어드는 것 같아 보이자 야곱을 시기하면서 이렇게 말하였습니다. 우리 아버지의 것을 다 빼앗았다. 그렇게 야곱을 비난하고 무엇보다도 외삼촌 라반의 안색이 싸늘하게 변했습니다. 신변의 위협을 느끼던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나타나 말씀하십니다.
네 조상의 땅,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리라. 이 말씀은 이십 년 전 베델에서 야곱이 하나님께 서원했던 기도를 잊지 않으시고 들어서 응답해 주시는 장면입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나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아멘. 하나님은 이십 년 전 야곱이 베델에서 서원한 기도를 잊지 않으시고 친히 야곱의 하나님이 되시기 위해 일하시고 야곱과 함께 하시며 그의 선택과 상황을 축복하셨습니다. 과거 야곱은 형 에서를 속이고 장자의 명분을 얻었습니다. 이제는 상황이 뒤바뀌어서 외삼촌 라반의 손에서 그 꾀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지만 이십 년이라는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야곱과 함께 하시면서 그가 세상의 때를 벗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법을 가르치셨습니다. 처음부터 야곱이 하나님을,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경험하는 것을 어, 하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경험하고 그 뜻대로 선택하는 삶을 살지 못하였습니다. 야곱은 라반과 함께 있으면서 자신의 성향대로 복을 얻어낼 방법을 찾았습니다. 그것은 라반의 말을 듣는 것이었습니다. 라반은 그런 야곱을 철저하게 이용하였습니다. 라반의 말을 들은 야곱은 라헬을 위해 칠 년을 일했지만 칠 년을 더해 십사 년을 흘러 라헬을 얻게 되었고 후에 라반으로부터 떠나기를 구했지만 라반은 야곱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라반은 야곱을 떠나 보낼 생각이 없었습니다. 어, 라반이 억지로 붙잡는 이런 상황에서 야곱은 자기의 자신의 뜻대로 하지 않고 라반의 손에서 벗어나기 위해 때를 기다리며 자신에게 맡겨진 일들을 충실히 이행하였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야곱을 더 축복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정직하게 맡겨진 일을 해내는 야곱을 축복하시며 모든 것이 라반의 손에 달려진 것이 아니라 더 큰 손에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알려주시며 야곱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삼십일 장 칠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열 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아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가 이르기를 점 있는 것이 내 삭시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점이 있는 것이요 또 얼룩무늬 있는 것이 내 삭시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얼룩무늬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아멘. 야곱이 라반으로부터 떠나려 할 때 라반은 야곱을 붙잡고 품삯을 주기로 정하였습니다. 품삯을 정하였을 때 라반이 꾀를 부려서 열 번을 변경하였지만 하나님께서 양들이 야곱의 몫으로 정해지도록 축복하셨고 라반이 축복의 통로가 아니라 하나님이 축복의 통로가 되심을 알려주셨습니다. 라반이 아무리 꾀를 쓰고 야곱을 자신의 손에 가두려 해도 더 이상 야곱은 그의 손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손에 맡겨져 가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정직하고 올바른 선택을 하도록 가르치시고 일하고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에서 야곱과 같은 선택을 통해 하나님의 주권적인 축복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처음부터 옳은 선택을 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의 뜻에 나의 뜻을 두기로 결정한다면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도 조금은 부당한 상황이 지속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때에 나의 삶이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가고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야곱은 부당한 상황 속에 놓여 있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알기에 라반과 마찬가지로 꾀를 부리거나 맞불을 놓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열심히 충실하게 맡겨진 일들을 감당하고 라반의 것을 탐내지 않았습니다. 삼십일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 이십 년을 외삼촌과 함께 하였거니와 외삼촌의 암양들이나 암염소들이 낙태하지 아니하였고 또 외삼촌의 양떼의 숫양을 내가 먹지 아니하였으며 물려 찢긴 것은 내가 외삼촌에게로 가져가지 아니하고 낮에 도둑을 맞았든지 밤에 도둑을 맞았든지 외삼촌이 그것을 내 손으로 찾았으므로 내가 그 스스로 그것을 보충하였으며 내가 이와 같이 낮에는 더위와 밤에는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지냈나이다. 야곱은 낮에 더위와 밤에 추위를 무릅쓰고 눈 붙일 겨를도 없이 성실하게 일하였습니다. 하나님은 그 성실함을 감찰하셨고 라반의 손에서 야곱의 몫을 되찾아 주셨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수고와 슬픔을 감찰하시고 가장 선하고 의로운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오늘도 우리는 수많은 선택을 하며 우리의 하루를 채워나갈 것입니다. 때로는 그 선택이 두렵고 손해보는 것 같아 마음이 흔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선택 너머에는 그 선택마저도 선으로 바꾸시는 하나님의 거대한 손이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야곱이 비록 서툴고 연약했지만 하나님께 붙들렸을 때 결국 약속의 땅에 도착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인생 또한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 안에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내가 조금 손해보더라도 조금 더 춥고 더운 길을 걷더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저와 여러분의 가장 큰 재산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를 위해 친히 고난의 길을 먼저 걸으시고 지금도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의지하십시오. 그분 안에서 여러분의 수고는 결코 헛되지 않으며 반드시 가장 아름다운 열매로 맺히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일하시는 그 신실한 때를 신뢰하며 오늘 하루도 기쁨으로 승리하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의 선택을 존중하시고 하나님께로 우리가 선택하도록 인격적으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욕심과 나의 지혜로 세상을 살아가기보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정하신 때에 나의 삶이 사라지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손에 이끌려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나의 이익을 위해 세상과 타협하지 않도록 하시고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 정식, 정직하고 충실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여전히 춥고 더운 상황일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지하며 그 끝에 두 팔을 벌려 안아주시는 하나님의 품을 기대합니다. 하나님의 완벽한 계획 안에서 축복하여 주시고 사랑하여 주시며 끝까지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만 선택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